주변 사람들은 하기 전보다 엄청 낫다고 하시고 콧대도 엄청 이쁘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수술이라서 병원 가는 길입니다. 터미널역인데 아, 수술 긴장되고 좀 그러네요. 배도 고프고. 병원 도착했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수술 걱정은 좀 되지만 수술 잘하고 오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제가 오늘 수술하고 집에 왔는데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눈이 너무 아파요. 앞이 안 보여요. 배도 고프고요. 정신이 없어요. 마취가 덜 깼나 봐요. 죽 먹고 빨리 자야겠어요.
오늘이 수술 삼 일차입니다. 아, 씻지도 못하고 면도도 못하고 있는데 아파가지고 못하고 있어요. 근데 붓기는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. 어, 눈도 많이 붓기가 가라앉았고 코도 뭐 귀가 너무 아프네요. 아, 아직은 뭐 이거 뺄 때까지는 차이를 잘 모를 것 같아서 눈만 보여서 눈도 시간 지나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솜도 안 빼가지고 말이 잘 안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오늘 드디어 오 일차라서 솜을 뺐습니다. 아, 살 것 같아요. 아프던 것도 안 아픈 느낌. 눈도 이제 실밥도 제거했고 살만합니다. 이거는 이틀 있다 뺄 것 같아요. 이제 아픈 건 없고 멍이랑 붓기도 빨리 빠지는 것 같네요. 그러면 이거 빼고 뵙겠습니다. 안녕. 제가 오늘 병원 가서 부목이랑 코에 이제 보이는 실밥을 제거했는데요. 아, 실밥 뺄 땐 별로 아프지 않았어요. 네. 그리고 각질 제거도 하고 붓기 좀 빠지는 것도 치료받았습니다. 제가 원하는 코 처짐이 방지되긴 했는데 붓기가 좀 빠져봐야 할 것 같아요. 눈도 짝눈이 많이 교정됐고 좀 진한 것만 풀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원장님께서도 코가 많이 부어서 붓기 빼는 약도 처방해 주셔가지고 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삼 주 차인데 다른 사람에 비해 회복이 한 두 배 정도 느린 것 같아요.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. 그래서 딴 사람들 일주일 정도가 지금 제 삼 주 정도라 보면 되는데, 일반인들은 삼 주 정도 되면 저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붓기가 많이 빠졌을 것 같아요.
좀 씻을 때도 불편하고 이런데 뭐 화장도 못하겠지만 모양은 너무 만족합니다. 네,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, 최선우예요. 자연스러워지고 있고 음, 모양도 되게 이뻐요. 세수할 때 코가 좀 높아서 이렇게 잘 안 되네요. 그 뭐 예뻐지려면 어쩔 수 없겠죠.
오늘이 수술 세 달 차입니다. 네, 표정이 처음보다 많이 밝아졌죠? 이게 뭐 다 수술에 대한 만족이 아닐까 싶습니다. 붓기는 뭐 이제 큰 붓기는 다 빠진 것 같고 작은 붓기만 좀 남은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뭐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이제 만났을 때는 처음에는 눈도 좀 더 부리부리하고 느끼하고 코도 부어있고 하니까 왜 했냐 막 그런 식으로 말했는데 요즘에는 훨씬 괜찮다고 눈도 커지고 코도 예쁘다고 하네요. 음. 주변 반응이 좋으니까 저도 기분이 좋, 좋습니다.
오늘은 오 개월 차고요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돌아다니고 <clears throat> 마스크를 쓰고 다니긴 하는데 뭐 가끔 봤을 때 보면 이제 눈이나 코 같은 게 엄청 자연스러워져가지고 원래 알던 사람들 말고는 제가 원래 이렇게 생긴 줄 아는데 되게 좋아요. 주변 사람들은 눈 같은 경우는 하기 전보다 엄청 낫다고 하시고 코도 다시 한 건데 어, 흰 게 많이 교정되고 콧대도 엄청 이쁘다고 합니다. 네, 아주 만족하고 있고요. 음, 벌써 오 개월째인데 처음부터 찍었는데 이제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 이렇게 찍다 보니까 동영상을 제가 한 번씩 보는데 엄청 바뀐 것 같아요. 처음이랑은 많이. 처음엔 좀 부은 것도 있고 진한 느낌도 있어갖고 약간 어색했는데 지금은 완전 자연스러워져가지고 완전 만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